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공법 제10강 시간으로서 10. 개발행위의 허가 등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1. 허가 대상 개발행위부터 7. 준공검사까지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가 대상 개발행위. 자, 개발을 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떠한 것들이냐면 5가지가 크게 나옵니다. 첫 번째, 건축물의 건축. 자, 건축물의 건축 또는 공작물의 설치. 자, 근데 여기서 그 개발 행위의 허가, 이게 뭐냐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에서 도시군 계획사업에 의하지 않고 개발 행위를 하려는 경우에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걸 말합니다. 자, 첫 번째, 그 허가 대상 개발행위, 건축물의 건축 또는 공작물의 설치. 두 번째는 토지의 형질 변경입니다. 형질 변경. 그래서 절토, 성토 등 토지 형상을 변경하는 행위와 공유 수면의 매립 등은 다 토지의 형질 변경에 해당이 됩니다. 그 공유 수면 매립의 경우 경작을 위한 토지의 형질 변경은 제외되는 것도 아울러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위는 개발행위, 허가 대상 개발행위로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토석의 채취입니다. 토석. 흙과 돌이죠. 토석의 채취. 흙, 모래, 자갈, 바위 등 토석을 채취하는 행위, 이런 것도 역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토지 분할이에요. 토지 분할. 토지를 분할할 때. 그 토지 분할 다음에 해당에는 토지 분할, 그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제외를 하는데, 토지 분할을 할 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 첫 번째, 농림지형. 자, 그리고 그 관리지역, 그리고 농림지역, 그리고 자연환경 보존지역. 그래서 녹관농자라고 그러죠. 우리가 녹관농자. 아, 이건 녹지지역입니다. 녹지. 자, 이런 녹관농자 경우에는 관계 법령에 따른 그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행하는 토지 분할. 자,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건축법의 분할 제한 면적 미만으로, 자, 건축법 분할 제한 면적이 있어요. 분할을 제한하는 면적이에요. 그 이하로는 분할을 할 수 없는, 그 미만으로 토지를 분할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주거지역에서 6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 미만으로 토지를 분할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관계 법령에 따른 허가 등을 받지 아니하고 행하는 너비 5m 이하로의 토지 분할입니다. 다 이거 허락 안 받고 관계 법령에 따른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받지 아니하고 할 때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비 5m 이하로의 토지 분할, 이런 경우에는 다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녹지지역 등 녹관자. 자, 이 경우 녹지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자, 이런 곳에서 녹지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안에서 건축물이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한 토지에 물건을 1개월 이상 쌓아놓는 행위. 자, 1개월 이상 물건을 쌓아놓는 경우. 자, 그래서 녹관자 안에서 건축물 울타리 안에 위치하지 아니한 토지니까 울타리 밖을 얘기하는 거죠. 예, 울타리 밖. 거기에 울타리에 위치하지 아니한 토지의 물건을, 그러니까 야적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 걸 1개월 이상 하려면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허가를 해도 꼭 받아야 되는 행위가 있는가 하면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개발행위, 즉 허가받지 않아도 되는 행위, 허용되는 행위 있죠. 요것도 아울러 알아두셔야 됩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재해복구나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 자, 재해복구, 그렇죠. 재해복구 또는 재난수습. 급하게 해야 되죠. 이건 뭐 허가 받고 자시고 할 상황이 아니라 당장 해야 되는 급한 상황. 이러한 것을 위한 응급조치. 응급조치. 다만 이렇게 응급조치를 했을 때는 1개월 이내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에게 신고해야 된다. 자, 이렇게 했을 때는 몇 개월 이내? 1개월 이내에 신고는 해야 된다. 이거 꼭 같이 아울러 알아두십시오. 두 번째는 건축법에 따라 신고하고 설치할 수 있는 건축물의 개축, 증축 또는 재축과 이에 필요한 범위에서의 토지의 형질 변경을입니다.
자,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하고 있는 도시군 계획시설의 부지인 경우만 가능하다는 것도 아울러 아시기 바랍니다. 자, 신고하고 설치할 수 있는 거예요. 신고하고 설치할 수 있는 것. 세 번째는 허가를 받지 아니해도 되는 경미한 행위. 경미한 행위. 예를 들면 공작물의 건축에 있어서는 건축허가 또는 건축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건축물의 건축이라든가, 공작물의 설치에 있어서는 녹관 농림지역 안에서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를 설치할 때 그런 경우가 바로 경미한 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럴 때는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개발행위에 해당이 되어 그냥 허용하는 행위로 됩니다. 자, 다음 개발행위의 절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개발행위 허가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행위 절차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먼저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신청서 제출. 그렇죠. 허가를 받고자 하는 사람은 신청서를 제출을 해야 되죠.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중앙 또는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칩니다. 심의. 자, 이 심의가 끝나면 마지막으로 허가 신청에 대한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합니다. 처분. 요즘 구체적으로 보면 신청서 제출은 개발행위를 하려는 자는 허가권자에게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관계행정기관의 장이 허가 또는 협의를 하려면 반드시 중앙 또는 지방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허가 신청에 대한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하는데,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15일 이내에, 자, 15일 이내에 처분을 하여야 하고, 조건부 허가 시에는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한 자의 의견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허가 처분을 할 때는 허가 내용의 사유를 서면 또는 국토이용 정보 체계를 통하여 알려야 합니다. 인터넷으로 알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불허가 처분 역시 불허가 처분의 사유를 서면 또는 국토이용 정보 체계를 통하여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가 개발행위 허가를 하려면 그 개발행위가 도시군 계획사업의 시행에 지장을 주는지에 관하여 도시군 계획사업 시행자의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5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5가지 기준 중에 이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개발행위 허가의 신청 내용이 다음 기준에 맞는 경우에만 개발행위 허가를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5가지 기준을 살펴본데, 첫 번째, 용도 지역별 특성을 고려하여 다음에 일정 규모 이하일 것. 토지 형질 변경 허가하는 경우입니다. 자, 먼저 용도 지역별 특성을 고려해서, 자, 첫 번째 도시지역입니다. 도시지역. 도시지역은 크게 세 가지로 좀 구분해서 기준을 잡는데, 먼저 주거지역, 그리고 상업지역, 자연녹지지역, 그 다음에 생산녹지지역. 자, 이 경우에는 1만 제곱미터 미만. 자, 미만입니다. 미만. 여긴 다 미만이에요, 지금. 미만. 그 다음에 공업지역입니다. 공업지역. 자, 공업지역의 경우에는 3만 제곱미터 미만입니다. 3만 제곱미터 미만. 자, 미만. 다음은 보전 녹지지역이에요. 보전. 자, 이 보전자가 들어가면 좀 규제가 좀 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전 녹지지역은 5,000 제곱미터 미만이 됩니다. 다음 도관농자니까 순서대로, 자, 이번엔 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 관리지역은 3만 제곱미터 미만입니다. 미만. 자, 그리고 세 번째 농림지역. 농림지역은 역시 3만 제곱미터 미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연환경 보전지역. 자, 보전자 들어가면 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역시 5,000 제곱미터 미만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용도지역별 그 특성을 고려해서 허가하는 기준을 알아봤고, 자, 두 번째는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에 어긋나지 않을 것. 자, 도시군 관리계획에 어긋나지 않을 것. 자, 세 번째는 <clears throat> 도시군 계획사업의 시행에 지장이 없을 것. 도시군 계획사업의 시행을 하는데 지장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지장이 있으면 안 된다. 자, 네 번째는 주변 환경이나 견관과 조화를 이룰 것. 자, 조화를 이루어야죠. 그 개발 행위를 함에 있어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개발 행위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의 확보 계획이 적절할 것. 자, 기반시설 설치나 용지 확보가 적절할 것. 그 확보 계획이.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특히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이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이 중에서 숫자가 좀 다른 게 있죠. 주거, 상업, 자연녹지, 그리고 그 생산녹지지역, 이때는 1만이라는 거, 그리고 보존자 들어가는 거 5천, 자연환경 보존지역 5천, 나머지 3만. 그래서 요거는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개발행위 허가의 이행 보증 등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개발행위의 허가의 이행 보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발행위 허가의 이행 보증금. 첫 번째, 이행 보증금을 예치해야 됩니다. 이행 보증금 예치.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는 기반시설의 설치나 환경오염 방지 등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의 이행을 보증하기 위하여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 자에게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 있다. 자, 하여야 한다는 아니고 예치하게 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예치 사유가 한 5가지 정도 나오는데 가장 첫 번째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해당 개발 행위로 도로, 수도 등 기반시설의 설치가 필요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예치 사유 5가지 우리 교재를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예치 방법. 그럼 어떻게 예치할 것인가? 예치 방법은 그 현금으로 합니다. 원칙은 이행보증금은 현금으로 납입하되 보증서 등으로 이를 갈음할 수 있다. 그리고 이행보증금의 예치 금액은, 자, 이제 이행보증금 예치 금액은 총 공사비의 몇 프로? 20% 이내가 되도록 한다. 그리고 산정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 및 예치 방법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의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한다. 그래서 이건 조례로 정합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 관련 인허가의 의제입니다. 의제. 개발 행위 허가를 할 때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가 그 개발 행위에 대한 일정한 인허가 등에 관하여 미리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사항에 대하여는 그 인허가 등을 받은 것으로 본다. 자, 그러니까 미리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사항입니다. 협의한 사항. 자, 협의한 다음에 개발행위 허가를 했으니까 나머지 관련 인허가는 의제한 걸로 보는 겁니다. 받은 걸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인허가 등의 의제를 받으려는 자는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할 때에 해당 법률에서 정하는 관련 서류를 함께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오늘 강의 마지막 순서 일곱 번째 준공검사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는 그 개발행위를 마치면, 자, 개발행위 다 끝났어요. 그러면 허가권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에 뭘 받는다? 준공검사를 받아야 돼요. 준공검사. 개발행위가 끝났으니까 준공검사를 받습니다. 다만 건축물의 건축 또는 공작물의 설치에 대하여 건축법에 따른 건축물의 사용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하다. 즉, 건축을 해서 사용 승인을 받았으면 그건 준공검사 받은 걸로 봐주는 겁니다. 준공검사를 안 받는 게 아니라 사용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준공검사를 보는 걸로 보기 때문에 따로 준공검사를 받지 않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개발행위의 허가 등 첫 번째 시간이었고 1. 허가 대상 개발행위부터 7. 준공검사까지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